냉장고는 10년 이상 사용하는 제품인 만큼 AS 좋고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삼성과 LG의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가장 가성비가 좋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삼성 비스포크와 LG 오브제 컬렉션 두 제품 사이에서 어떤 게 우리 집에 어울릴지 고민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브랜드의 인기 제품을 실제 사용성과 기능 중심으로 비교해드리면서 어떤 제품이 내게 더 맞는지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소개되는 모든 제품의 최신 할인 정보 및 저렴한 구매 링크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삼성전자 비스포크 2도어 냉장고입니다. 먼저 가격부터 확인해볼까요? 정가 대비 31% 할인된 115만원에 판매 중인데요. 요즘 대형 냉장고 가격이 보통 200만원대 이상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대입니다. 이 모델은 리뷰만 1900개 이상, 그리고 높은 평점을 유지하고 있어 실제 사용자들이 입을 모아 가성비 최고라고 말하는 제품입니다. 삼성과 LG의 모든 모델을 통틀어 가장 가성비가 좋은 2도어 냉장고라고 평가받고 있는데요. 용량은 무려 852리터입니다. 2도어 모델이라고 해서 소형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이 정도면 4인 가족이 사용해도 충분할 만큼 넉넉한 크기입니다. 또한 AI 절약 모드를 2단계로 설정하면 약 15%의 에너지 소비를 절감할 수 있고 AI 인버터 컴프레서가 탑재되어 전력 효율은 물론 내구성까지 높였습니다. 삼성은 이 인버터 컴프레서에 대한 기술력을 상당히 강조하는데 오래 사용해야 하는 냉장고 특성상 중요한 부분이죠. 여기에 정온냉장 기술이 적용되어 음식의 신선함을 오래 유지할 수 있고 아이스메이커, 솔라파워 탈취기 등 필수적인 요소들이 빠짐없이 들어가 있어 실속 있는 구성이 돋보입니다. 무엇보다 디자인이 감각적이고 미니멀해서 주방 인테리어에 자연스럽게 어울리고 화려한 기능보다는 냉장고의 본질적인 기능을 안정적으로 저렴하게라는 가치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딱 맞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사회초년생이나 신혼부부처럼 예산을 아껴야 하는 상황에서 하지만 용량과 성능은 포기할 수 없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제품은 삼성의 프리미엄 라인업 비스포크 AI 4도어 냉장고입니다. 현재 가격은 정가 대비 16% 할인해 6,000원 쿠폰까지 적용되어 187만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쿠팡 와우카드를 사용하면 최대 22만원의 추가 할인이 가능하니 실구매가는 훨씬 낮아질 수 있겠죠. 이 모델의 가장 큰 특징은 역시 AI 인버터 컴프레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에너지 효율을 높여주는 핵심 기술인데 특히 이 모델은 평생 보증까지 제공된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냉장고를 오래 쓰다 보면 가장 부담되는 게 바로 고장과 수리비인데 이 부분에서 걱정을 줄여주는 것이죠. 또 하나 눈여겨볼 점은 삼성 스마트띵스 앱과의 연동입니다. 앱 하나로 2단계 절약 모드를 설정하고 사용 패턴에 맞춰 전력 관리까지 가능합니다. 단순히 냉장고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스마트홈의 중심 기기처럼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차별화 포인트입니다. 수납 공간은 무려 900리터 이상 대용량입니다. 더 깊어진 선반 구조 덕분에 큰 냄비나 대용량 식재료도 쉽게 들어가고 공간 활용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또한 미세 정온 유지 기술로 식재료 본연의 맛을 지켜주는데요. 특히 육류나 해산물처럼 온도 변화에 민감한 식재료를 보관할 때 큰 장점이 됩니다. 외관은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어느 주방에 두어도 세련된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한마디로 대용량, 디자인, AS까지 세 가지 요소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삼성의 대표 모델입니다. 가족 구성원이 많거나 평소 식재료를 대량으로 구매해두는 가정이라면 앞선 제품보다 수납이나 용량면에서 특히 만족도가 높을 겁니다. 세 번째 제품은 LG전자 베이직 4도어 냉장고입니다. 지금부터는 LG전자의 모델들을 살펴볼 텐데요. 먼저 이번 모델은 베이직 4도어 냉장고로 가격은 정가 대비 23% 할인해 88,000원 쿠폰이 적용되어 186만원대입니다. 또한 카드 할인을 적용하면 최대 25만원까지 추가로 절약할 수 있습니다. LG 냉장고는 전통적으로 정온 유지 기술이 강점입니다. 이 모델 역시 0.5도의 미세한 온도 편차로 24시간 동안 안정적으로 냉기를 유지합니다. 덕분에 신선 보관력이 뛰어나고 과일이나 채소가 더 오래 신선하게 보관됩니다. 또한 AI 냉기 케어 기능이 탑재되어 사용자의 생활 패턴에 따라 똑똑하게 냉기를 조절합니다. 여기에 인공지능 절전 케어까지 더해져 전력 낭비를 줄여주죠. 구조는 상냉장 하냉동 타입으로 냉장고를 자주 사용하는 한국 가정에 특히 편리합니다. 야채, 음료, 반찬처럼 자주 꺼내는 식재료를 위쪽에 두고 쉽게 꺼낼 수 있는 것이죠. 또한 LG 특유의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다양한 수납 공간이 잘 설계되어 있어 식재료의 크기나 특성에 상관없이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고 소프트 댐퍼 기능 덕분에 문을 살짝만 밀어도 부드럽게 닫히면서 소음과 충격을 줄여줍니다. 리뷰도 800개가 넘는데 별점은 5점 만점에 가까울 정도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4도어 냉장고 중에서는 동일 용량 대비 가장 가성비가 좋은 모델로 꼽히기 때문에 합리적인 가격에 4도어를 원한다면 최적의 선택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모델은 LG의 인기 상품 매직 스페이스 메탈 4도어 냉장고입니다. 가격은 정가 대비 21% 할인해 12만원 쿠폰이 적용되어 207만원이며 와우카드로 최대 14만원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리뷰만 1200개 이상 쌓여있을 만큼 많은 소비자들이 선택한 모델입니다. LG 냉장고 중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특히 매직 스페이스 기능이 돋보입니다. 문을 열지 않고도 자주 쓰는 음료나 간식을 꺼낼 수 있어 냉기 손실을 최소화하면서도 편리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도어 아래에 히든 버튼이 있어 쉽게 개방할 수 있고 AI가 사용 패턴을 학습해 가장 최적의 냉기를 유지합니다. 당연히 인공지능 절전 케어 기능도 들어있어 전기세 절감에 도움을 줍니다. 정온 유지 기술 역시 뛰어나서 0.5도의 편차 안에서 신선함을 지켜주며 수납 공간 또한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대용량 보관이 가능하면서도 음식 종류별로 구분 정리가 쉽습니다. 디자인과 실용성, 에너지 효율, 그리고 AS까지 모든 면에서 균형이 잡혀 있어 예산에 여유가 있거나 신혼부부처럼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고급 가전을 찾는 분들에게 가장 추천드릴 만한 모델입니다. 자, 여기까지 삼성과 LG의 총 4가지 모델을 정리해드렸습니다. 가장 합리적인 가격에 기본 성능을 원한다면 삼성의 2도어 모델을, 대용량과 AI 절약, 그리고 평생보증 컴프레서를 원한다면 삼성 비스포크 AI 4도어를 추천드리고, 최신 4도어 냉장고를 가성비 있게 경험하고 싶은 분은 LG 베이직 4도어 냉장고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편리성과 주방 인테리어, 그리고 1등급 효율까지 챙기고 싶다면 LG 매직 스페이스 모델로 결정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모든 제품의 최신 할인 정보 및 저렴한 구매 링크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오늘 영상이 쇼핑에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